구구.
뭐 찍노? 구구 찍나?
비둘기. 뭘 주워 먹는 거지?
안 끼라서 먹지. 야들은 새끼 같은데.
그게 좀 작아 보인다?
많이 크진 않네. 새로 아니. 뭔가 다 주먹지.
비둘기도 그 외래종 있고 국산종 있는 거 알아?
진짜.
국산이 훨씬 이쁘지.
<laughs> 야들은 국사이가 <laughs> 왜 이래?
야들은 외래종 섞인 거. 아, 먹기 전에 찍었어야 되는데.
뭐 이걸 말로 찍어. 뭐 흔한 거 이거 뭐. 지금 배부르게 뭐 막 다 김장하지.
<laughs> 오늘 날씨 존나 좋음. 아이씨. 이래라 초점.
날씨 좋지? 응. 응?
내가 꼭 내가 찍으려고 카메라를 들면 벽이 나타나지.
우회전입니다.
아.
어디서 개가 짖냐.
우리도 집 좀 하나 개 있잖아.
그래, 저번에 외갓집 갔을 때 닭을 풀어서 키우던데.
응. 아, 옆집에 불어나.
그니까.
우리 집에 막 오던데.
아니, 막 도로에 닭이 걸어다니는.
그래서 해빠지만 집에 찾아간다.
그니까.
저거 집에 다 찾아.
똑똑하네.
상산 상주 방면 좌회전입니다.
수탉이 이 뭐야 좀 이래 약해 보이는 아들한테 이래 막 달겨든단 말이야. 쫀단 말이야.
아이고.
내가 가기만 하면 날 짜서서 그 집에서 못 간다. 수탉이.
사람 바감에 덤비는.
그래 주인은 아예 걔한테 걔한테 들었나 들었나 이러거든. 거기만 하면 막 쫄락하는데 뭐.
뻥 차뿌지.
아니야. 막 달려들어 이끄지 막 올라와. 왜 어릴 때니까 작잖아.
어, 아.
지 눈에도 아가 약하다 하는 거야. 안다니까 이 닭도.
500m 앞 상산 상주 방면 좌회전입니다.
그래 막 달겨들어. 겁먹으니까 더 달겨들어. 아까 차 오는 거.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게 확실히 차가 없네.
응,
네. 아무것도 없네.
응.
300m 앞
횡,
손에 둘이 일하는 사람.
우회전, 이어서 40m 앞 좌회전입니다.
뚜,
누구야?
좁은데?
아 그래 이거 길이야. 이거 다 땡겨 그래.
가다가 만나면 어떡해?
어?
그러게.
그러다 보면 유튜브로 이래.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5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시골 그래 서로 양보하는 거지. 이모 집 가려면 이 길로 나와야 되거든.
즐거운 오후
예, 자, 잠시 후 3부에는요.
이와 CI의 활짝 열겠습니다. 이어서 4부에는 권오성의 썬데이 팝로 돌아옵니다.
딴 것도.
필요한 거 다 두고 가면 돼. 퐁퐁이 두고 와야 돼. 이거 새 거네.
그러니까 뭐 접시 있으면 챙겨가던지.
내가 오름도 뚝배기하고 들고 왔다 이가. 냄비 새 거 또 한 개 있는 거야. 두고 보지. 그 가스레인지가 이제 그렇지.
어. 컵 챙기자. 컵 이쁜디. 빈티지 컵.
신문에 돌돌 말아.
신문 있나?
여기 있다. 신문에 돌돌 말아가 그래 가.
컵.
자, 그러네.
이거 브랜드 알아?
테이스터 초이스. 맥심.
맥심이야?
상품이네.
그러니까 이런 거 오래된 거 약간 희소성 있다니까.
델몬트 그 병처럼.
어, 프리미엄 붙여서 팔면 팔릴지도 몰라.
아이고 참. 우리 껌에도 많구만. 씨.
그니까.
우리 껌에도 봐. 우리 많구만.
아니, 이런 건 다르다니까.
이거는 이건 빈티지 아니라.
그거 아니야. 안 이뻐.
아,
응.
뭐랄까 캠핑족이라고 하는 요 캠핑할 수 있는 그거 마련해 가는 거.
어,
배도 탈 수 있네요.
수상 레저.
아, 진짜 캠핑하고 싶다.
근데 잘 꿈이 나왔어.
뭔 무슨 이거 밖에서.
1km 앞 경성주 IC 상주 우 방향 우회전입니다.
한여름에는 이제 뜨거운 애기는 안 오고, 이제 살살, 바람 살살 불기네 온다.
그 지금 날씨가 딱 캠핑하기는 좋아.
옷에들 캠핑하기는 괜찮다, 이거. 밤에 불멍하고.
아니, 아까 거기서 80분밖에 안 걸렸어.
안내판이, 그 가판이 어느 기지 있는데. 어디가? 저 오래됐다.
뭐야, 저거?
할 수 있는 오래된 같은데.
그 존나 큰데?
그러니까, 배처럼 돼 있네.
개 큰데? 저 뭐야?
저게 공원이네.
뭐야, 저게?
300의 보장. 자, 지금 이거,
아, 저기 그래도 사람 좀 있네.
아이고, 난 이거 뭐 하던가 뭐 그건 줄 알았지. 아닌데.
응?
하던가. 그 하얀 게 있잖아, 백로 같은 거.
몰라.
그건 줄 알았지.
서래기, 서래기.
아니네. 그렇지.
주말이라 사람 많이 있네. 근처에서 당일치기로 왔다 가기 딱 좋네.
응.
대구하고도 가깝고, 근처 어디,
어, 참.
예천,
응.
의성도 되는데, 공주공원, 공주계곡,
여 근처에 자전거도 있나?
트레킹하기도 좋지, 자전거 타기도.
어,
몰라, 자전거 빌려주는가?
아, 맞네. 자전거 대여도 해주네.
상주에도 자전거 도로 많이 만들어놨다.
그게 저기 자전거 대여점이라고 써놨네.
아, 빌려준다고?
어. 뭐고 이거?
낙동강 오리알,
그래, 전신에 조형물이네. 저 거대한 오리 조형물이었어.
범어교.
1층이랑 5층하고.
촬영하는 언니야 찍고.
찍어줘야지. 난 찍어줘야지.
몰라, 난 사람한테 관심 없어.
아, 찍어줘야지.
영상.
자전거 타면 재밌겠다, 여기. 자전거 탈 줄 아나?
못 탄다.
빨리 배워라. <laughs>
<laughs> 갈치 줘봐라. <laughs> 자전거.
자전거는 그냥 타면 돼. <laughs>
중심 어떻게 잡냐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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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대. <laughs>
아, 하다 보면 하게 돼. <laughs>
말이 수 없다, 씨. 내 해봤거든.
네.
자전거다야.
어린애가 타도 되는 건가, 저거? 예뻐, 화질 괜찮지?
괜찮네.
이래라 초점.
착각, 이래 하다가 착각 하나.
아니?
아니다.
영상인데? 지금 동영상임.
뭐, 동영상.
어.
여기는 경천섬 전망대입니다.
예.
상주로 놀러오세요. 하는 거 홍보 찍어.
<laughs> 어, 그런 거 내볼까?
홍보. 그런 거, 상주시로 들어가면, 여기 다 있어.
그니까.
찍어가지고.
경북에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경북, 그니까.
의성에도 그런 거, 좀 막 찍어가.
경북 지역 홍보하는 영상 같은 거 공모전 올리면은.
공무원들이 그래 올리는 건지, 뭐 하여튼 블로그 기자단 칸 있더라고.
그래.
근데 이 고향이 이제 이쪽 지역인 사람들이 그런 거 이렇게 많이 하고 올려.
아니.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이 고급진 화질에 얼굴을 담아보라고. <laughs> 그런 거 담지 말고. 카메라 비싼 거라고요. 이쁜 화질에 얼굴을 <laughs> 담아보라고요. 아, 날씨 좋으니까 진짜 화질 잘 나온다.
정신이 내가 넉넉하고 같겠어?
색감이.
안녕.
상주 커서 다니네. 그래.